용골자리 에타 성운 또는 에타카리나 성운, 켄타우루스 자리 구상성단 또는 오메가 켄타우리, 대마젤란 은하 또는 대마젤란 성운. 지금 본 이 세 가지 천체는 남반구를 대표하는 대표적인 밤하늘의 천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 중 에타카리나 성운과 오메가 센타우리를 촬영한 것은 구십 밀리미터 굴절망원경과 냉각 씨씨디 카메라였습니다. 사진 촬영으로 최적화된 망원경으로 구경은 구십 밀리미터고 초점거리가 오백 밀리미터인데 렌즈는 최고급 재질인 플로라이트 렌즈를 이 군 이 매 사용했습니다. 여기서 이 군 이 매라는 것은 볼록 렌즈와 오목 렌즈로 된 두 장의 렌즈를 한 세트라고 할 때 요거를 두 세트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즉 경토항 하나에 네 장의 렌즈를 사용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망원경에는 영 점 팔 배 Reduce and Flattener가 있는데 이것을 사용할 경우에는 초점거리가 사백 밀리미터로 줄어들게 됩니다. 초점거리가 사백 밀리미터 정도 되면 웬만큼 큰, 웬만한 큰 성운들도 다 촬영이 가능합니다. 이 망원경의 최대 장점은 고성능이면서도 크기가 작고 컴팩트해서 해외 원정 사진 촬영에서 최고의 성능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드케이스 하나에 이 망원경과 부피가 큰 풀프레임 카메라까지 모두 담을 수가 있었습니다. 하드케이스는 지노 케이스라는 것을 구입해서 사용했고요. 촬영 장비만 약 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이것을 싣고 서호주의 퍼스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퍼스 공항에서 도요타 랜드크루저 차량을 렌트해서 일 박을 한 후에 다시 카리지니 국립공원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카리지니에 도착하기까지 약 오 일 정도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 사이사이 밤에는 촬영을 했고요. 이동 중에 campsite에 들려서 야영을 하면서 야간에 촬영을 하게 되는데 정말 엄청난 밤하늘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주로 캐논 육디 카메라와 삼양 십사 밀리미터 렌즈, 그리고 앞서 얘기한 스카이 구십 굴절망원경의 풀프레임 카메라를 주로 사용했습니다. 휴대가 간편한 작은 몸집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이 사진은 캐논 칠공이백 밀리미터 줌 렌즈를 이백 밀리미터로 설정해서 촬영한 대마젤란 은하입니다. 천체 사진에는 주로 이 렌즈를 사용했고 주간에는 오십 밀리미터 단렌즈를 사용했습니다. 대마젤란 은하는 맨눈으로도 보일 정도로 크고 밝은데 마젤란 은하의 한쪽 귀퉁이에 있는 독거미 성운을 스카이 구십 굴절망원경을 사용해서 촬영해봤습니다. 초점거리가 줌 렌즈의 두 배인 사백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내부 구조가 확실히 보일 정도로 확대가 되네요. 그리고 이 사진은 독거미 성운 영역만 크롭해서 확대한 것입니다.
서호주의 벙글벙글 지역인데요. 낮에는 화려한 풍경과 밤에는 화려한 은하수를 볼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이 사진은 호주의 중심에 있는 카타추타 국립공원에 있는 에어즈락 또는 울루루라고 불리는 거대한 사암돔 뒤편으로 은하수가 떠오르는 것을 보여줍니다. 촬영 렌즈는 가성비가 뛰어난 삼화양 십사 밀리미터 렌즈를 사용했습니다. 서호주 촬영에서 스카이 구십 천체망원경에 Twinscan 이큐 파이브 스카이워치 mount를 사용한 적도 있는데요. 정밀도가 떨어지고 그리고 최대의 단점은 적도 부근에 올라와 있을 때 적도위가 그 각도까지 내려가지 않는다는 거였습니다. 즉 북극성의 고도가 이십 도 이하인 지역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해외 원정 관측에서는 평소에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것들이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준 아주 중요한 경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